슬슬 여름 축제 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뭐 행사 스케줄들이 좀 있으신가요?
분발해야겠네요. 그죠? 분발해야겠어요.
우리 청도 소싸움 대회 갔다가 소 컨디션이 안 좋아서 다시 돌아왔던 적도 있었고.
취소됐습니까?
예.
아, 진짜로?
여러분들은 이제 평상시 살아가면서 나는 좀 계획적이야 또는 아니면 나는 즉흥적이야, 이 중에 어떤 편입니까?
이게 이제 MBTI로 이제 P 성향과 J 성향으로 나뉘는데요. P가 즉흥적인데 저는 완전 즉흥이에요. 저는.
완전 P.
어.
저는 제 인생에 즉흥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맞아요.
즉흥이 없어요. 인생이 없어요, 그게.
첫 번째 사건이 혹시 관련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그 오늘 첫 번째 사건은 미국 전역을 공포에 몰아넣은 사건인데요. 아주 계획적인 연쇄살인마입니다. 이 연쇄살인마가 어떤 일을 벌였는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2012년 알래스카입니다.
날씨가 워낙 추우니까 상점 안이나 거리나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별로 없고.
2월 평균이 영하 30도 정도.
그러니까요.
사건은 2012년 알래스카 시내 한가운데에서 발생한 실종으로부터 시작합니다. 18살의 여성 사만다가 카페에서 근무 중 돌연 실종되었고 수사를 시작한 경찰은 우선 카페의 CCTV를 확인했습니다.
And all of a sudden, a gun comes in the window.
아유.
She's ordered immediately to put out the lights.
CCTV 때문에 불을 끈 건가?
He took Samantha at gunpoint. He secured her hands with zip ties, and he walked her from Common Grounds Espresso to where his vehicle was parked.
근데 저 자동차 번호판도 안 찍혔나요?
저 너무 멀잖아요.
그럼 쟤는 이거 알고 멀리 주차해서 걸어왔다는 얘기네.
계획형 범죄. 이미 3주가 됐구나.
모두가 애만 태우고 있던 그때 범인으로부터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Abductor wanted $30,000 put into an account.
Samantha's father did put money into the account that Samantha had.
이것은 범인을 체포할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경찰은 몸값을 가져가려 모습을 드러낼 범인을 검거하기 위해 수사력을 총동원했습니다.
We were able to track the ATM usage in Arizona, New Mexico, and Texas.
행방을 수색한 결과 얼마 후 범인 검거에 성공합니다.
검거를 했어.
범인의 정체는 34살의 남성 키에스였습니다.
왜 자꾸 웃죠?
이 미친놈이 아주 즐겁네, 지금 보니까.
아, 근데 이분이 살아 있어야 될 텐데.
경찰은 사만다의 신변을 확보하기 위해 즉시 키에스를 신문했습니다.
He told her that he would return her to her family and that he only meant to ransom her.
그러나
Morning hours of February 2nd of 2012, he strangled Samantha in the shed.
그런데 여기서 경찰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범인의 진술에 의하면 사만다를 자는 2월 2일, 범인이 협박 문자를 보낸 날짜는 2월 24일이었습니다. 사만다 살해 3주 후에 몸값을 요구한 범인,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신문이 그게 아니었나? 아.
와, 미치겠다.
키에스는 이미 사만다를 마치 살아있는 사람처럼 의자에 고정해놓고 몸값을 요구하는 사진을 찍었던 것입니다. 범인은 피해자 사만다 살해 후 어디에 한 걸까요? 키에스가 사만다의 시신을 방법은 계획적이고 잔인했습니다.
Putting it on the compass, I was able to walk right to the latitude, longitude that he had given us.
키에스가 사만다의 시신을 유기한 장소는 바로 꽁꽁 얼어붙은 호수였습니다.
저렇게 두껍게 어는구나.
호수에서 얼음 낚시를 하는 척 누구의 의심도 받지 않고 차가운 물속으로 시신을 유기했습니다.
정말 수색 작업도 너무너무 쉽지 않았겠다.
호수 안으로 수색대가 투입됐고 무려 10시간의 수색 끝에 사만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살아있는 척하고 사진을 찍었다는 건 정말 가증스럽네요.
이대로 사건은 종결되는 듯 했습니다.
There are more things that I am going to talk to you about.
키에스는 자랑하듯 자백을 이어갔고 그 내용은 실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뭔가 더 있구나.
한 명이 아니겠죠.
Based on the things that he told us, we believe that his first homicide happened between July of 2001 and October of 2001. Us that he killed two other people.
어머, 연쇄살인범이네.
야, 무섭다.
My entire goal was to stay under the radar.
이 살인마의 얘기는 좀 숨막히네요.
네.
너무너무 무섭네요.
키에스는 행동이 일어나면 여행하듯 전국을 누비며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His MO was remote places, places that there aren't cameras.
범행 장소부터 대상까지 물색했던 키에스는 또 한 가지 미리 준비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범행에 사용할 도구였습니다.
Most offenders who use kill kits keep them in the trunks of their car or somewhere nearby where they can access them readily. But he kept them spread across the country, and he memorized where he hid each one of them.
묻어놨었네.
정말 묻었네.
The types of things that he had in the caches: large trash bags, guns, zip ties, rope, and Drano, things that he could use to dispose of bodies.
This is the first serial killer I've ever seen who actually stashed these kill kits around the country.
미국 전역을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죽이고 다시 알래스카로 가고 알래스카로 가고. 야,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프로파일링을 못하도록 연결고리를 만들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려고 노력했다니까.
그렇죠. 굉장히 노력해서 계획적인 범죄자로 밝혀졌지만 사실 이제 프로파일링 기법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범죄자를 프로파일링하는 이제 offender, 범죄자 프로파일링이 있고 두 번째는 지리적 프로파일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 특성들. 세 번째가 뭐냐면 각각의 사건이 동일한 범인에 의한 것인가를 연결하는 linkage 프로파일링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관성 프로파일링. 그래서 아마 범행이 더 늘어날수록 어떤 단서가 나오긴 했겠지만 그만큼 이제 희생자가 많아졌겠죠.
근데 이렇게 여기저기에 미리 가서 도구를 준비하고 묻어두는 이 심리는 뭔가요?
뭐 심리라기보다는 어쨌든 범행을 끝까지 이어가겠다는 자신만의 계획인데 우리가 2006년도에 서울 서남부 연쇄살인 사건 정남규 사건이 있었죠. 이 정남규가 지역마다 다니면서 골목골목마다 범행 도구를 따로 숨겨놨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지역에 경찰력이 투입이 되니까 범행 도구를 들고 다니면
그렇지.
불심 검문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불편함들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마다 자기가 아는 곳에 범행 도구를 따로 숨겨놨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죠.
자, 이후 어떻게 되었을지 영상 이어서 보시죠.
항상 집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만 범행을 이어가던 키에스가 왜 갑자기 자신이 사는 지역에서 사만다를 납치할까요?
He wanted to feel that high again and again. Thrill is something that he was addicted to.
키에스는 거듭할수록 더 강한 자극을 원했고 그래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패턴을 보인 것입니다.
I was telling myself the whole time I was doing it, it was a bad idea. You don't do things near where you live. I was kind of out of control a little bit.
그렇게 키에스의 막을 내렸습니다.
Israel Keyes is one of the most enigmatic serial killers that the FBI has ever dealt with.
재판을 앞두고 키에스는 경찰에 황당한 요구를 합니다.
I want this whole thing wrapped up and over with as soon as possible. I want an execution date.
자신이 하루빨리 사형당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바람대로 재판이 진행되지 않았고 결국 키에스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완전 미친놈이네요.
아, 비겁해.
We received a call on Sunday morning that Israel had killed himself in his jail cell.
키에스는 유서를 남긴 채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Watch close while I work now. Feel the electric shock of my touch. Game over, I win. Game over, I win.
And he probably went out with a smile. He was his own last kill.
12년간 충동과 자극에 잠식돼 미국 전역에서 연쇄살인을 저지른 키에스는 결국 스스로를 끝으로 그 잔혹사를 마감했습니다. 예.
아니, 저기서 왜 I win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서울 서남부 사건의 범인 정남기도 결국 교도소에서 자기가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했거든요. 그때 제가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아니고 자기를 살해함으로 해서 살인의 끝을 본 것이다. 똑같은 심리에서 아마 비롯된 이런 계획적인 범죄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날 잡아서 사형을 집행하면 그들이 이긴 것이고 난 내 스스로 간다. 그럼 내가 이긴 것이다. 뭐 이런 뭐
오만함이에요, 오만함.
말 개떡 같은 논리를 뭐.
이 범인이 죽기 전에 11개의 해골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기가. 그리고 거기다가 뭐라고 써놨냐면 We are one이라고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FBI는 이걸 토대로 해서 최소 11명 이상의 피해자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밝혀지지가 않았죠.